잼 없는 날에는 잼잼한 펀치 어떠신지요? 비판 비스무리한 그것 사운드 트랙의 노잼 셀렉트 시간입니다. 자, 대외적인 비판 여론을 탐구해보는 시간이죠. 자, Free라고 하는 이 작품, 여러모로 다양한 의견들이 표출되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 노잼 셀렉트에서 제가 중점으로 다뤘던 거는 일기 방영 당시의 여론을 최대한 취합하는 거였습니다. 사실 기수가 많은 작품이다 보니까 다른 기수의 의견들이 같이 이제 좀 섞이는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정확하게 Free 일기만을 다루는 걸 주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때의 그 감성, 그때의 시선 이런 것들을 취합하는 데 집중을 많이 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간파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 이 작품 내에서 형성되고 있는 비판 여론의 동향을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이 작품의 가장 큰 정체성이라고 한다면 쿄애니에서 최초로 만들어낸 여성향 작품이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쿄애니를 소모하고 있던 남성 오타쿠층의 시선과 여성 오타쿠층의 시선이 극명하게 갈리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성별에 따른 온도차가 꽤 심하게 드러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전개와 그리고 정체성에 대한 호불호성 의견들이 꽤나 많이 여러모로 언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제가 집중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다뤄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이 작품에 대한 여론의 분위기는 대략적으로 말씀을 잘 드린 것 같고요. 이제 이 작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파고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애니메이션 Free 일기를 감상한 당신, 무슨 생각하니?
게이라고 놀리지 말아요.
이게 결말이야?
스포츠물은 어디 있죠?
예, 잘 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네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자, 방영 당시에 그 여론들이 좀 새록새록 떠오르지 않으세요? 저도 사실 좀 잊고 있던 감각이었는데 여론들을 취합하는 과정에서 이제 전체적인 맥락들을 보니까 아, 맞아. 이 작품 방영 당시에 이런 여론들이 많이 좀 형성이 돼 있었었는데 나는 왜 이때 그 감각을 잊고 있었지? 이런 생각이 좀 얼핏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어, 좀 새로운 감각을 다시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꽤나 기대가 되고 또 더불어서 걱정도 됩니다. 잘 얘기를 해야 될 텐데 말이죠. 어찌되었던 여론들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첫 번째 시선입니다. 이 작품이 게이물인가요? 라고 하는 종류의 시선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했던 그 당시의 그 때를 여러분들도 잘 기억하고 계시죠? 자, 근데 이게 뭐 초창기 수식어인지 아니면 현재도 진행 중인 수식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어찌되었던 이 작품에서 씻을 수 없는 오명이라고 할 수 있죠. 일명 수영 게이. 이러한 명칭으로 상당히 오랜 시간 고통을 받고 있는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이러한 여론이 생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한다면 작품의 주인공 구성이 전부 다 남자로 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크겠죠. 물론 이제 여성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만 비중이 상당히 낮고 그다지 집중적으로 조명돼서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남자 캐릭터들을 중심으로 한 그러한 일상물 내지는 학원물에 가깝기 때문에 음, 남자분들이 상당히 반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이 작품이 일단 게이물인지 아닌지 어, 거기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약간이나마 좀 존재하는 것 같아서 그 부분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우선 연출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작품, 여성향 작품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팬서비스 차원의 장면들이 많이 등장해 줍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수영 애니를 표방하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수영복을 입은 상의 탈의를 한 남정네들이 엄청나게 등장해주는 것도 우리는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캐릭터 간의 연출들과 더불어서 좀 노렸다고 생각되는 약간 동성애적인 코드를 자극하는 장면들이 있는 것 또한 사실이에요. 예를 들면 육 화에서 나왔던 하루카가 마코토에게 인공호흡을 시전하려고 했던 그 장면을 보고서 많은 이제 여성 오타쿠 층께서 대략 만족을 했던 그러한 그 부분들이 존재하는데, 이게 사실 인공호흡이라고 하는 게 그다지 어 뭐 그런 행동은 아니잖아요, 사실. 인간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상당히 존엄한 그런 행위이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이 뭐 이상하게 봐야 될 필요성은 없지만, 시각적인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키스를 좀 형상화하는 듯한 표현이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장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쨌든 그러한 장면 이외에도 상당히 상징적으로 보일 만한 장면들이 많이 곳곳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부분도 상당히 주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남자들의 우정이라고 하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는 작품인데, 이 부분이 너무도 이제 여성의 환상에 좀 젖은 그러한 이제 연출들로 비춰지는 측면들이 있어요. 실제 남자분들이 이 작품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어떤 언어적인 행태라던가 이런 걸 봤을 때 전혀 공감을 아마 못 하실 거거든요. 세상에 저렇게 얘기하는 남자가 어딨어? 세상에 친구들한테 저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저건 남자들의 정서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우리들이 맥락을 살짝 비켜서 남성향, 미소녀 일상으로 생각해보면은 그것도 뭐 동일한 반응을 여성분들에게 이끌어내겠죠. 여자들끼리의 스킨십이라던가 대화는 우리들이 생각하는 남성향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그러한 캐릭터들처럼 절대 전개가 되지 않을 것이거든요. 아마 이 작품을 남자분들이 보시면은 남성향 작품을 바라보는 여성 시청층의 생각이 어느 정도 좀 읽혀지고 또 공감되는 측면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얼핏 들기도 합니다. 뭐 어쨌든 노리고 만든 장면이 이만큼 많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육안으로 좀 바로바로 보이는 커플링? 이런 것들도 좀 의도적으로 형성이 된 측면들이 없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여성 오타쿠라고 하면 딱 그냥 보자마자 이 캐릭터는 이 캐릭터랑 쌍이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하루카와 마코토, 나기사와 레이, 그리고 린과 린의 후배, 제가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니토리라고 했던가요? 니, 니토리 아이? 그 이름은 기억을 못하는데 어쨌든 그 캐릭터, 이렇게 그냥 커플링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그만큼 이 작품이 좀 의도적으로 동성애 코드라고 하는 거를 집어넣은 것처럼 보이는 부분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하지만 어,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작품이 수영 게이다 혹은 뭐 게이물을 지향하는 작품이다라고 하는 그 의견에 대해서 전혀 공감을 하지 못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Sound Track 제구 회에서 다뤘던 작품 신들의 장난에서 어느 정도 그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작품의 정체성이 뭐죠? 일단 기본적으로가 여성 친화적인 작품, 여성향 애니메이션이란 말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여성 시청층이 주로 감상을 할 테니까 그 시청층이 자신들의 환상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장면들을 많이 삽입하거나 의도적으로 집어넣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봤기 때문에 별 느낌이 없었거든요, 사실. 아니, 남성향 애니메이션만 봐도 대략 그렇잖아요. 뭐 의도적으로 뭐 나자빠지는데 뭐가 보이고, 수영장 가가지고 항상 뭐 비키니 차림, 수영복 차림으로 해수욕하고 온천 가고, 뭐 그 밖에 다양한 팬서비스 장면들이 항상 등장을 하잖아요. 그리고 여성 캐릭터 사이에 어떤 특수한 스킨십 같은 것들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사실 남성향 미소녀 일상물 같은 경우도 뭐 레즈비언 지향하는 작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해석을 해도 무리가 없는 해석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좀, 어, 이 남성 시청층 사이에서 수영 게이라고 하는 호칭이 붙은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내로남불적인 기질이 들어가 있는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작품상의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보면 전혀 동성애를 지향하는 작품이 아니거든요. 남자 간의 우정을 그린 작품, 그리고 벌어졌던 사이가 어떤 식으로 봉합이 돼서 다시 친하게 이 캐릭터들이 지내게 되는지 그런 거를 서술하고 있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리면 그게 딱 맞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어떤 뭐 사랑의 감정 이런 것들이 어, 느껴지는 측면 이런 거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작품이기 때문에 과한 해석이라는 생각이 저는 일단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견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요. 아마도 제가 뭐 좀 지레 짐작하기에는 이 작품의 비주얼이나 정보만 취득을 한 상태에서 일차원적으로 내린 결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전 들어요, 사실. 이 작품을 아마 제대로 감상하신 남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좀 과한 연출이 있긴 하네, 이 정도의 감상을 느낄 뿐이지 어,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그런 종류의 작품이라고 느끼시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 작품은 이렇게 정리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남자들의 우정이라고 하는 소재를 여성의 시각으로 구성한 작품이다. 그 정도로만 해석을 해서 이 작품을 접근하시면은 그것이 옳은 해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굉장히 주관적으로 내려보면서 저는 첫 번째 시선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두 번째 시선입니다. 결말에 대한 호불호 명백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자, 어찌 보면은 꿀잼 셀렉트에서 제가 소개했던 그 포인트들과 일정 부분 겹치는 그런 시선이라고 할 수도 있겠어요. 총체적으로 봤을 때 이 작품의 스토리가 엄청나게 허접하다, 내지는 그것과 관련된 악평들이 이 작품의 비판 여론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중에서도 결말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혹평을 받고 있는 이러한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결말이 완전 병맛이다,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것도 유분수지 이런 식은 아니다, 이렇게 격한 반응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몇몇 리뷰글을 보면은 이런 식의 마무리를 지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초창기에는 이 작품이 경쟁 분위기를 계속 강조하면서 어, 그러한 이제 노선으로 계속 나아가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최종화에 들어와서 억지 감동 코드를 미는 듯한 이러한 이제 부분들이 보여가지고 좀 거부감이 약간 들었다, 이렇게 아주 시니컬하게 리뷰를 남기시는 분들도 몇 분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큐애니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찰지게 뼈를 때리는 그러한 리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도 이 의견에 상당 부분 동조를 하는 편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결말 부분은 사실 아무리 냉정하게 봐도 상당히 황당합니다. 비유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떠오르는데, 멀리서 봐도 비극이고요, 가까이서 봐도 비극이에요. 주인공들에게 감정이입을 하지 않는 이상 이 전개 자체가 절대 납득이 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사실.
이거는 순전히 그냥 이와토비 수영부 원들이 자신들의 입속을 챙기기 위해서 대의를 희생한 이러한 걸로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비판을 받아도 사실 할 말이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저는 작품의 중반부부터 이 작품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감이 왔었어요. 제가 꿀잼 셀렉트 이야기할 때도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이 작품은 감정선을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한 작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포인트를 두고 감상을 해야지 스토리 쪽에 두고서 감상을 하면은 좀 납득이 되지 않거나 맹점이 보이는 점들이 워낙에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집중을 하지 않고 스토리 위주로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당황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여지들이 많이 있겠죠. 뭐 어찌되었던 납득이 안 되는 측면이 많다는 것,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사실이고요. 그 점이 이 작품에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그러한 전개 때문에 사실 손해본 캐릭터들이 많이 있잖아요. 어찌 보면 희생자라고도 <laughs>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대표적으로 린, 이 캐릭터는 사실 원작인 하이스피드에서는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수영을 즐기는 그러한 캐릭터였을 텐데, 오리지널 스토리인 Free 이쪽으로 이야기가 끌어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고등학생한테 다시 수영을 시키는 스토리를 만들지? 아, 린이라고 하는 캐릭터를 좀 악역 비슷하게 만들어 놓거나 라이벌 비슷하게 만들어 놓으면 이 캐릭터로 이런 스토리를 만들 수 있겠지? 라고 하는 생각으로 이 캐릭터가 사실 원작자의 의도와는 다르게 망가져버린 이러한 측면이 확실하게 존재하죠. 그리고 린이랑 더불어서 철저하게 Free 오리지널 캐릭터에 해당하는 레이, 이 캐릭터도 희생양이죠. 이 캐릭터는 너무 오리지널 캐릭터이기 때문에 주인공들과 접점이라는 게 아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외부자의 포지션을 보이고 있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레이가 왕따에 가깝다 이렇게까지 해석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작품이 그런 부분들에서는 좀 섬세함이 덜했다, 감정선을 표현하는 그 섬세함을 조금이라도 스토리에다가 쏟아부었다라고 하면 어, 이러한 여론이 생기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아쉬움이 반영되는 측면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동의를 합니다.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제 생각을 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저랑 반대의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할 수 있겠죠? 이 작품 스토리 납득이 된다. 그 분들의 시각, 피드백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마지막 시선입니다. 이 작품의 스포츠물로서의 정체성, 여기에 대해서 묻는 의견들이 또 꽤나 존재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거는 저의 시선과는 명확하게 대척점에 존재하는 그런 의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는 이 작품이 일상 중심적이어야 된다고 꿀잼 셀렉트에서 앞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아마도 이제 이 작품의 스포츠물로서의 정체성, 이거를 묻는 분들은 Free라고 하는 작품이 하이큐나 겁쟁이 페달과 같이 땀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스포츠물이었으면 좋겠다고 기대를 떠안고서 감상하신 분들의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 믿음은 좌절되었고 이들은 실망을 금치 못해서 이러한 의견을 남겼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입을 모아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뭐냐면, 나는 사 회까지는 꽤 괜찮게 봤다. 근데 오 회부터는 도저히 못 보겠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 회가 도대체 무슨 내용이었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새로운 수영부원으로 레이가 들어왔는데 이 캐릭터가 맥주병이에요. 그래서 이 캐릭터한테 수영을 가르치는 이러한 이제 연출들이 등장하는 것이 사 회였거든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분들이 사 회까지의 전개를 보고서 아, 이제 동료를 모아서 본격적인 수영 애니메이션으로서의 정체성, 그러한 장면들이 많이 등장을 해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학원 일상물에 가까운 그러한 전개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들을 우리들이 알고 있죠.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음, 그분들이 아쉬워하는 감각이 어떤 감각인지도 우리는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죠. 어찌 보면은 뭐 적절한 표현일지 모르겠는데 쿄애니가 실책을 범한 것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 작품이 스포츠물로서의 정체성이 어느 정도 섞여 있는 그런 종류의 작품이었다라고 하면은 남성 시청자들도 일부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역사에 만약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거를 시행했다고 해도 남성층과 여성층을 모두 다 잡을 수 있었을지 없었을지는 우리들이 알 수가 없죠. 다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사 회차까지 봤다? 라고 하면 이분들은 여성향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감수하면서 나름대로 관대한 시선으로 이 작품을 봐왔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어, 저와 같이 이제 여성향 작품이니까 이 정도 연출은 가능하지 라고서 이제 지켜봤는데 여기에 살짝 스포츠물로서의 정체성 이것만 좀 잘 잡혀있다라고 하면 그냥 계속 완주를 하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한 관점으로 생각해 보면은 큐애니 측에서는 상당히 아쉬움을 금치 못할 수도 있는 영역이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하지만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저 H가 추구하고 있는 그 관점과는 명백하게 상반되어 있는 그러한 이제 의견이기 때문에 격하게 동의를 해야 될지 반대를 해야 될지에 대한 그 정체성이 좀 흔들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저는 뭐 꿀잼 셀렉트에서 아까 지겹도록 얘기했던 내용인데 이 작품이 오히려 일상 파트가 더 많아야 되고 학원 일상물로서의 정체성을 더욱더 강조하는 작품이었어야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작품이 스포츠물로서 나왔으면은 제가 이거를 과연 재미있게 잘 봤을까? 이런 생각이 또 한편으론 들어가지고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어 지극히 이제 기업의 관점에서 남자 시청층을 끌어모을 수 있는 어떤 기회를 큐애니 측에서 날려버렸다고 하는 생각이 드는 측면이 좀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코멘트를 살짝 남겨봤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슬슬 노잼 셀렉트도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들으시느라 고생이 참 많으셨죠? 항상 정리를 할 때마다 내가 생각한 게 맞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시선이 더 맞나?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뭐 제 라디오라는 걸 생각하면서 항상 주인의식을 갖고 어, 제 의견이 맞다는 식으로 항상 <laughs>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좀 있다면 더욱더 질 높은 라디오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언제나처럼 그런 부분들을 기대해 보면서 저는 노잼 셀렉트를 줄여보겠고요. 이제 엔딩에서 여러분들을 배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도록 하죠.
자, 여러분, 라디오 재미있게 잘 들으셨나요? 이제 엔딩입니다. 어떻게 꽤 재밌으셨나요? 저는 뭐 엔딩에서 새삼 밝히는 거지만 꽤 재미있게 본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해가 안 되는 측면도 있고 납득이 되지 않는 측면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래도 역시 쿄애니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꽤 재미있게 봤어요. 그리고 또 새삼 또 이 작품이 이렇게 스토리를 풀어냈다는 걸 생각해 보면서 이 기, 삼 기의 전개는 과연 어떤 식으로 행해질까? 이 부분이 또 굉장히 궁금해지는 부분도 있네요. 그래서 아마 진짜 Free 이 기나 삼 기는 조만간 들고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이 작품이 꽤 흥미로운 작품인 거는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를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뭐 회포를 푸는 과정은 엔딩인 만큼 좀 최대한 줄여보도록 하고요. 이제 마무리를 유도해 볼 시간이 다가왔죠. 다음 회차를 이제 준비할 생각을 저는 해야 되는데, 다시 여성향 작품 봤으니까 이제는 남성향 작품으로 회귀를 하는 그러한 이제 과정을 거쳐야 되나? 다시 라디오를 본 궤도로 올려야 되나? 라는 생각이 이제 얼핏 들거든요. 다만 바로 또 가버리면은 적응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약간 좀 완충지대를 구성해 놓을 생각입니다. 다음 회차에 제가 볼 애니메이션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일상물의 틀을 가지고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약간의 로맨스가 좀 섞여 있는 그런 종류의 작품이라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으로 완충지대를 좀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시청자들도 꽤 재미있게 봤다라고 알고 있고요. 여성 시청층도 나름대로도 재미있게 본 그러한 이제 양쪽에서 호평 일색인 작품인 것으로 저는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이 어, 꽤나 저에게 있어서 어떠한 맛을 제공할지 궁금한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또 경험을 해보지 못한 맛인 거죠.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한 기대를 걸어보면서 저는 이제 슬슬 사운드 트랙의 문을 닫아보도록 해야겠네요. 다음 회차를 부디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슬슬 여기서 물러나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사운드 트랙이었습니다.